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어니스트입니다.
머니버디입니다.
네, 주식 투자로 부자가 된다는 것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공유하려고 하니 잘 들어봐 주세요. 이야기 앞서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단 주식 투자로 부자가 된다는 건 자산을 키운다는 거예요. 그럼 먼저 투자하면서 자산을 키워갈 때 보편적으로 생각하거나 행동하는 것을 얘기해 볼게요. 그러면서 문제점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수익 내면 자산은 알아서 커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 하는 것 같거든요. 많이 봤어요. 어느 정도 맞는 얘기인데 제 생각은 이 수익을 내는 형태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수익만 내면은 내 자산이, 내 계좌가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알아서 올라가 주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그냥 막연하게 상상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문제점은 수익이 알아서 나줄 것 같은 희망회로가 문제인 거고, 보통 그리고 계좌가 진짜로 자산이 이렇게 성장할까? 이거를 따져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정말로 경험을 했었을 때는 이런 형태의 성장이 더 경험적으로, 느낌적으로 표현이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희망회로를 돌릴 때는 이 첫 번째나 두 번째 형태를 많이들 상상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생각해 볼 거는 수익을 낼 때 어떻게 내는가, 요 부분은 분명히 따져보면서 가야 된다, 뭐 이 얘기를 하는 거고요. 보편적으로 하는 행동 중에 또 다른 거는 대박 수익을 내서 자산을 올리는 걸 시도한다. 굳이 따지면은 이런 모습들을 인정을 하지만 이게 굉장히 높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형태를 생각하기도 하고, 뭐 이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맞다라고도 생각하는데 사실 뭐 이 높이를 키우는 거는 내가 하기 나름이니까. 근데 여기서 문제점은 언제 시도하냐예요. 사실 시도하는 빈도도 문제죠. 시도 때도 없이 시도하니까 좀 문제인 것 같다. 일단 이런 문제점을 지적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단타를 계속 치면서 수익을 쌓아가면 자산이 성장하지 않나. 그거는 요런 형태일 것 같아요. 단타 계속 치면은 계좌가 계속 불어나는 거 아닌가. 근데 문제는 단타 행위가 이렇게 수익을 쌓아가기 위해서 적합한 매매인가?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단타를 계속 시도해서 수익성을 try 할 수는 있지만 이 행위가 진짜로 자산 성장을 만들어준다? 이 정도 계좌의 성장을 만들어준다? 그렇진 않을 거예요. 오히려 그냥 찔끔찔끔 아니면은 좀 깔짝대는 그런 형태로 빠지는 경우도 많고, 아니면 오히려 이 이 번을 꿈꾸지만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 가라앉고 올라가는 것 같은데 가라앉고 이러면서 그냥 제자리 걸음 되는 형태로 빠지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단타를 계속 치게 되면은 그 행위 자체가 자산의 성장이 맞나? 이런 좀 현타가 오게 되는 그런 상황들을 많이들 경험했을 텐데, 요 복합적인 문제점을 먼저 이야기한 거예요.
일단 이제 정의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간념적으로 일 번 아니면 이 번의 형태로 내 자산이 불어나서 그래서 부자가 되겠거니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이게 아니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한 번에 크게 퀀텀 점프를 하듯이 막 이렇게 쫙 올라가는 이런 대박을 내서 부자가 되는 경우도 가끔은 있겠지. 뭐 그런 정도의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이걸 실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하겠지만 뭐 이제 많이들 단타를 하니까 단타 같은 걸 하면 이 번으로 이렇게 계단식 상승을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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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면서 계속 올라갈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런 형태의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것도 이제 되게 좋게 본 거죠. 뭐 계좌가 점점 녹아내리면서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으니까 이렇게 끝나게 되고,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결국은 말씀하시고 싶은 거는 이 모든 게 아니라 경험적으로 이 형태가 자산이 상승되는 그런 실제적인 형태인 것 같다. 경험적으로, 어니스트님의 경험적으로 이게 얘기를 해주신 건데 뭐 궁금할 것 같아요. 그럼 결국에는 뭐 이건 뭡니까? 여기는 뭔데 이렇게 올라갔습니까? 뭐 나머지는 왜 이렇게 뭐 찌끈찌끈거리고 있죠? 뭘 하는 거죠? 뭐 이런 여러 가지 궁금증이 들 것 같거든요.
그쵸. 사실 아까 그 보통 많이들 생각하는 그 형태를 뭐 따지고 보면 저도 여전히 그런 거를 원하고는 있는 것 같아요. 원하냐를 묻는다면. 근데 이렇다라고 말한 이유는 이런 시점이 좀 여러 요소가 맞물려야 되는 것 같아요. 시장 자체가 좀 좋아져야 되고 시장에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뭐 흔히 말하는 활황장, 이런 불장 이런 데서 내가 묵직하게 종목을 잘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 상승을 만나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경험적으로 말하면은 최근에 놓고 보게 되면은 가까운 예로 동학개미 운동 시절에 우리 장 엄청 좋았잖아요. 그때 상승장 나오고 그때 종목 한두 개가 터진 게 아니라 계좌 전체적으로 빌드업하던 종목을 포함해서 이게 쫙 올라가는 계좌 자체가 업그레이드되고 몇 단계 점프해주는 그런 형태가 있거든요. 거기서 나오는 수익이 보통 지금도 여전히 수익을 내고 있지만 여기서 단타를 포함해서 여러 매매를 하면서 나오는 수익과 비교했었을 때 이 점프되는 정도가 다르더라. 그렇다는 거는 이게 내가 잘한다 라고 했었을 때 매번 이런 점프를 만들 수 있느냐? 그렇진 않은 것 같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게 뭐 이런 식으로 그 코시국을 말씀하셨는데 지금 통계적으로도 보면 그냥 거의 뭐 그냥 길게 보면 그런 거는 십 년에 한 번 오는 거잖아요.
네.
그럼 이제 그때까지는 그냥 이렇게 자산이 별로 안 늘어나는 이거를 견뎌야만 하는 것이 주식인가? 아니면은 내가 좀 오해를 하고 있는 건가? 십 년에 한 번 이런 거를 말하는 건 아닌데.
어, 되게 잘 생각한 게 맞아요. 일단 그런 생각을 해줬으면 너무 좋고요. 이게 그 말이에요. 퀀텀 점프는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다. 근데 왜 주식 투자를 대박 수익을 노리면서 하는가? 요거에 대해서 일단 정확히 동일하게 문제점을 제기하고 싶고요. 저는 실제로 이 퀀텀 점프 당연히 가져가야 되는데 요거 말고 실질적으로는 결국에는 요 점프하는 이것들을 계속해서 크고 작게 만들어 가면서 퀀텀 점프가 나올 때 정말로 크게 높이 뛸 준비를 하는 게 주식 투자에 하면서 부자가 되는 과정이고, 부자가 된 사람들은 이런 퀀텀 점프를 몇 차례 맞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은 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빈도도 생각해 봐야 돼요.
주식 투자로 부를 달성한 사람을 제가 봤을 때 이 퀀텀 점프를 막 백 번 맞았을까? 아니에요. 많아봤자 열 번 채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나에게 오는 그 열 번 중에 한두 번 기회일 때 그때그때 수익을 정말 극대화하는 게 진짜 중요하고, 그걸 위해서 나머지 준비들이나 모든 행동들을 다 맞춰가는, 그게 돼야 부자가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러면은 지금부터 거의 이제 뭐 코로나 그 대세 상승장이 이 년 삼 년 지났으니까 앞으로 팔 년 정도는 그런 부자가 될 기회는 나에게 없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정도의 부정적인 생각도 들 것 같은데 그게 진짜 맞는 생각인지 해소가 돼야 될 것 같고, 만약에 그게 맞다면 그렇다면은 그 팔 년 뒤에 도대체 어느 정도의 점프를 할 수 있다는 것인가? 뭐 그런 기회가 왔을 때 막 열 배 뛰어야 되는 건가? 막 백 배 뛰어야 되는 건가? 뭐 그냥 그런 이제 막연함만 커지는 상황인 것 같거든요. 어떤 그림으로 이제 부자가 된다는 걸까요?
어, 사실 이게 생각할 때 그 막연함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처음에 하는 사람은 만약에 이거를 보통 우리 시장을 놓고 봤었을 때 십 년에 한 번 오는 기회 뭐 이렇게 놓고 보게 되면 십 년 준비해서 한 번 점프하고 뭐 그렇게 되면은 내 나이가 몇인데 나중에 난 언제 부자가 되어 있지, 이 막연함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 십 년마다 한 번씩 과연 올까? 이거는 그냥 성급한 일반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길 수는 있어요. 근데 뒤에는 여기서 이 점프하는 요 텀이요, 생각보다 줄어요. 많이 줄어듭니다. 처음에는 이만큼 필요했으면은 그 다음에는 절반 정도밖에 안 필요하고 그 다음에는 훨씬 더 줄어요. 이게 준비하는데 에너지를 예열하는데 걸리는 시간 텀은 줄어들더라. 이것도 경험적으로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러면은 제일 갈증이 나는 거는, 그러면은 그건 됐을 때 얘기고 이 처음 부분은 어떡하냐, 요 부분인데, 이게 결국에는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하겠죠. 누군가는 되게 오래 걸릴 거고, 준비를 좀 더 잘하고 적극적으로 준비를 해놓게 되면은 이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거고, 단축한다고 하더라도 어, 드라마틱하게 기하급수적으로 나는 지금 주식 시작했는데 당장 내년에 나는 퀀텀 점프할 수 있다, 이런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모호한 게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차이는 있죠. 얼마나 잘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이 점프하는 높이는 비례적으로 달라진다. 이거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죠. 자, 주식 투자로 자산을 키워가는 것에 대해 사람들의 보편적인 생각과 행동들 이야기했는데, 거기서 보면 심리적으로 희망회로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를 말씀드린 거고, 이걸 안 될 거야 라고 부정적으로 뼈 때리려고 말한 건 아니고요. 실제로 주식 투자는 불확실성의 성질이 훨씬 강한 그런 거기 때문에 여기서 부를 취한다는 거는 내가 하고 있는 이 행동의 문제점, 단점, 이거를 일단 명확하게 인지를 해야 되고요. 그 인지한 걸 토대로 보완하는 게 필요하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어떻게 하면 보완할 수 있는데 이 명쾌한 정답을 찾고 싶겠죠. 알아요. 저도 찾고 싶었으니까. 근데 그게 정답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찾아가야 되는 거다. 이 이야기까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찾아가는 과정은 자신에게 남겨진 숙제 같은 거예요.
저는 찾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찾을 수 있는 여러 노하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 찾는 거를 도와주세요 라고 말한다면 저는 도와드릴 수는 있어요. 클럽에 오신 분들한테 그렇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근데 제가 도와드리지 않아도 혼자 고민하면서 찾아갈 때 반드시 그 답답함과 문제점이 되는 부분, 그거를 내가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생각하면서 보완해 주시면은 진짜로 맹목적으로 그냥 잘 되겠지 하다가 실패하는 주식 투자가 아니라 궁극적으로 주식 투자로 성공해서 부자가 되는 그 길을 달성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일단 좀 다소 추상적인 것처럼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경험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그런데 저도 이제 하나 덧붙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보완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조금 와닿네요. 제가 듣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좀 점프할 수 있는 그런 때가 됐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하던 대로 주식을 해서 그게 삼 년 뒤가 됐던 사 년 뒤가 됐던 하다못해 십 년 뒤가 됐던 이런 그 내 자산이 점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나한테 주어졌을 때 내가 지금 하는 방식대로 주식을 하면 그 기회가 내게 될까? 그거에 대한 생각을 일단 해보셔야 되거든요. 아까 이제 대표적으로 단타 얘기를 하셨는데 맨날 맨날 단타 치면서 그냥 아침마다 조금 깔짝깔짝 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주변에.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기회가 내게 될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거 진짜 누구라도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고, 어, 뭔가 될 것 같은데 뭔가 부족한 면이 있네? 그 정도는 이제 생각이 되잖아요. 그럼 그런 부족함을 아예 교체를 하든 싹 갈아엎든 아니면 좀 부족한 걸 채우든 해서 그런 면을 좀 채우는 게 보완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 기회 동안에 그냥 막 하염없이 막 자산도 성장을 못 시키고 맨날 오락가락 하다가 이렇게 오락가락 하다가 이런 기회 맞아봤자 그냥 본전 가고 그러는 거라면 그것도 되게 안타깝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 시점에서도 내가 그 미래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차분차분 이렇게 올려가는 그런 건 무엇일까? 이 부분을 또 보완하는 게 이 그림을 딱 주어진 그림을 놓고 봤을 때 우리가 해야 되는 숙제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건 이제 이 그림만 보고 제가 말을 한 거지만 구체적으로 보면 되게 많겠죠, 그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보완할 거는 되게 많을 거다라는 거를 먼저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부분은 오늘 자산 성장에 빗대어서 좀 얘기를 들은 거니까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 돌이켜 보면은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고민했었고, 솔직히 저번에 이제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아, 여전히 내가 이제 좀 부족했던 부분들이 있구나. 다음 이런 기회가 올 때는 그때랑은 좀 다른 방식으로 더 나의 그 자산을 더 크게 점프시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되게 많은 그 시뮬레이션과 생각의 정리들을 했거든요. 그래서 더 발전도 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제 또 다음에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드려 볼게요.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희가 그동안에도 많이 얘기를 했던 거지만 한번 좀 이런 자산 성장에 빗대어서 한번 저희가 무엇을 준비하는 것이 더 좋은 것인지 뭐 이런 쪽으로 좀 구체적으로 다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요. 아무튼 오늘 얘기로는 좀 여러분들 스스로의 그것들을 행동에 대해서, 투자 행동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오늘도 이제 좋은 얘기 감사드리고, 어, 이렇게 얘기만 듣고 혼자 고민해보고 그래도 사실 주식이 늘 거예요. 시간이 계속 누적되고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 그런데 그거보다 더 빠르고 확실하고 솔직히 이거 야 이거 진짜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솔직히 말하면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투자 클럽입니다. 그리고 저희 회원분들은 아마 동의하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성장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분들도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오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그 클럽을 벌써 한 육 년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해나갈 계획이고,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여러분들 안전하게 자산 성장하는데 옆에서 가이드 많이 해드릴게요. 영상 하단 부분에 댓글란에 보시면은 저희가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가입은 어떻게 하는지 안내해놨으니까 그렇게 확인해 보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구독, 알람 해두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